자, 이전 추천주 간단 체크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급하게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어제 어마어마한 사건들이 있었고요. 이로 인해서 증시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지금 뭐 한국 뉴스에는 다소 좀 이게 그러니까 크림반도 때와 좀 비슷하게 조금 덜 나오곤 있습니다만 그래도 어마어마하게 좀 심각한 일이 일어났죠. 자, 관련해가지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어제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급등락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자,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거고, 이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일단 무료 추천드린 종목들을 모두 제가 유튜브에 올려서 또 엑셀 파일로 가공을 해가지고 카페에 올려드리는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 부분은 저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나 아니면 유튜브 메인 페이지에서 무료 추천 종목 아래 클릭, 그것도 아니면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를 검색하시면 저희 카페가 이렇게 맨 위에 메인으로 뜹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서 들어와 주시면 연결이 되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추가적으로 내용들이 많았는데 또 변했네요, 네이버가. 자, 그리고 엑셀 파일 말씀드렸는데 그게 이 내역이고요. 21년도 1월 1일부터 해서 현재까지 기재가 되고 있고, 21년도 최고 누적 수익 기준 30,413.36%, 1096승 87패 1183개 표본 92.6% 승률을 이어갔죠. 자, 그리고 이어서 보시면 2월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22년도 내역도 체크를 좀 하시면 현재 1, 2월 합계 최고 누적 수익 기준 1540.89% 114승 7패 해서 121개 표본 94% 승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시장 보기 전에 일단 종목 먼저 보겠습니다. 자, 이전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첫 번째 뉴프렉스, 오늘 반등을 해줬고요. 오늘 5.75%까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5,890원, 저 기본 차익권 충분히 도달을 했습니다. 자, 5,890원 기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 잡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이제 엘컴텍, 많이 밀린 채로 마감이 되었지만 그래도 나름 회복이 되었죠. 극동유화, 극동유화는 4,765. 오늘 에너지 관련주가 이제 롤러코스터를 좀 많이 샀습니다. 그래서 4,765원 일단 기록했습니다. 4765. 기본 차익권에는 도달을 했습니다. 그 다음 스페코, 전쟁 관련주인데 오늘 밀려버렸어요. 더 보시면 될 것 같고, 휴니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대성산업은 5,420원 기본 차익권 겨우 도달합니다.
승 잡고요. 지엔씨 에너지는 좀 아쉬웠어요. 그죠? 네, 가져갑니다. 가져가고 hlb테라퓨틱스 15,200원 기본 차익권 딱 도달했습니다. 나머지는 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전 또 드렸던 종목들도 변화가 많은데 이에 대해서는 오늘 자정 안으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장 체크합니다. 자, 시장에 대해서 어제 이제 전쟁 관련 이슈가 발발을 했고요. 그 전에 이제 전쟁이 날랑말랑했을 때 어제 종가만 보고 말씀드리기를 2600 이탈은 절대 없다라는 의견에서 제가 한보 후퇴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2600 라인이 이탈 마감 가능성이 저는 거의 제로, 뭐 10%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 전쟁 터지기 전에 사건만 놓고 봤을 때는 증시가 좀 불안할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결과론적으로는 오늘 회복을 좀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다시 2600 이탈 마감 가능성은 다시 낮아졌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2600 이탈 가능성이 0%였다면 어제 종가를 기준으로는 한 10% 정도 생겼습니다. 20% 정도 생겼는데 이게 다시 지금 10% 이하로 떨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10%의 잔존 가능성은 무엇인가? 러시아의 향배입니다. 러시아가 빨리 우크라이나를 차라리 장악을 하면, 지금 전쟁이 터졌죠. 전쟁이 터졌고 우크라이나를 좀 빠르게 장악을 해주면 좀 시장이 안도할 겁니다. 네, 전쟁에 대한 리스크가 낮아지니까요. 근데 지금 여러 가지 소문들이 돌고 있어요. 뭐라 그러냐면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만 치는 게 아니고, 지도를 좀 놓고 볼까요? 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만 지금 치는 게 아니고 옆에 있는 나라들까지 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키예프가 지금 쳐들어왔고, 러시아가 원래는 이 돈바스 지역만 포격을 했는데 일로 이렇게 들어왔고요. 그리고 벨라루스를 통해서 키예프로 들어왔고요. 또 이쪽 지역으로도 들어왔고 크림반도에서 오데사로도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체르노빌까지 다 들어왔죠. 이 상황에서 키예프만 점령하지 못한 그런 상황인데, 이거를 점령하고 끝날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일로 또 갈 것인가 하는 그런 위협감들이 있어요. 근데 뭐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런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푸틴이 확실히 미쳐가지고 진짜 예측 불허인 것 같고, 전면전으로 퍼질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전문가를 포함해가지고 군사 전문가 포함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전면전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간 러시아의 목적은 지금까지는 그냥 이렇게 된 거, 키예프 들어가서 젤렌스키 대통령이 지금 계속 아직까지도 이 혓바닥이 자꾸 간질간질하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지금 막 입을 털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푸틴이 반응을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장 좋은 거는 젤렌스키 대통령이 미안하다, 뭐 맞지 않지만 그래도 지금 상황이 어차피 궁지에 몰려있으니 미안하다라고 하고 항복하고 그냥 자진 사퇴하는 게, 하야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으로 보여집니다. 나토 가입을 안 하겠다라는 말만 했어도 이렇게까지 됐겠나 싶긴 합니다만, 어쨌든 전쟁을 일으킨 거는 푸틴이니까, 뭐 어쨌든 아무리 사람들이 쌍욕하고 싸우더라도 손이 나갔다라면 손이 나간 사람의 잘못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푸틴의 책임을 절대 묻지 아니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만, 젤렌스키 역시도 굉장히 문제가 많았다. 그냥 나토 가입 안 한다 하고 끝나면 되는 일을 계속 나토 가입할 거다, 미국 빨리 들어와라, 뭐 이런 식으로 자꾸 푸틴을 좀 많이 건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푸틴이 쑥 들어가 버렸고, 이로 인해서 키예프를 제외한 모든 지역을 장악을 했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푸틴의 목적은요, 이 젤렌스키 대통령을 퇴진시킬 거고요. 그러면 친러 성향의 대통령을 다시 한번 만들어낼 거고요. 그러면 이 벨라루스와 함께 이렇게 완충지대가 쫙 형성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죠. 다만 저희 입장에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부분은 시간 같습니다. 시간. 그러니까 이게 쥐도새도 모르게 침략해서 끝나버리면 그냥 시장은 다시 안도할 겁니다. 금리 인상 이슈에만 집중을 포커스를 맞춰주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 키예프에서 젤렌스키가 계속 버티고 함락되지 않고 계속 버티면서 시간이 지나고 여러 가지 뭐 구설수들이 나오고요. 그로 인해서 뭐 몰도바를 침략할 수 있다, 아니 뭐 루마니아까지 쳐들어갈 수 있다, 폴란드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들, 헝가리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막 들리기 시작하면 그때는 시장이 또 불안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키예프를 장악하고 민주주의 절차에 맞게, 뭐 말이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는 방법, 이게 가장 현실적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푸틴도 그걸 알기 때문에 저희가 우려했던 전면전은 여기서 이렇게 몰고 가는 거잖아요. 이게 나름 푸틴이 머리를 좀 썼던 것 같아요. 저희가 전면전으로 만에 하나 가더라도 그렇게 간다면 여기서 밀고 올라갈 것이다. 그렇게 봤습니다. 우크라이나 군인들이 여기에 다 밀집이 되어 있었으니까요. 근데 러시아는 결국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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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방에서 들어가는 방법으로 머리를 썼고, 결국에 군인들이 여기 갇혀 있다가 다시 지금 수도를 지키러 오는 그런 입장이기도 한데, 물론 여기 반군들이 잡아놓겠죠.
그런 상황이기는 한데 어쨌든 저희 입장에서는 뭐 우크라이나한테 화이팅하기는 늦은 것 같고 그냥 러시아가 빨리 먹어서 빨리 끝내는 게 가장 시장에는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시나리오대로만 흘러가 준다면 증시는 하단을 이탈하지 않을 건데, 다만 이제 젤렌스키 대통령이 계속 버티고, 근데 이 사람도 웃겨요. 자기는 전쟁하지 않으면서 뭐 10대, 20대에서 60까지 해당하는 사람들 해외 못 가게 한다. 피난을 막아버리고요. 그리고 총을 쥐어라 라고 하고요. 그리고 러시아랑 싸우라 라고 하는데 이게 맞습니까? 자기는 숨어가지고 사실상 자신이 나토 포기만 했으면 이렇게까지 안 갈 수 있는 일인데, 이게 그러니까 이 자리가 달라지면 사람이 달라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어쨌든 그런 입장이라 좀 백기투항을 하면 빨리 끝날 것 같은데 그러지 않고 시간을 끌면 저희 증시도 이렇게 밀릴 수 있겠다. 하지만 러시아가 오늘 내일 주말 내로 해결을 해주기만 하면요. 오늘이 이제 금요일이잖아요. 네, 잘 마무리를 해서 주말 내로 마무리해주면 증시는 이렇게 갈 가능성 충분히 배제할 수 없겠습니다. 자, 나스닥도 봐야 되는데 강하게 회복을 했습니다. 시가 3% 정도 하락한 채로 출발했다가 러시아가 9시간 만에 거의 대부분의 우크라이나가 제가 알기로는 60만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한국이 10만, 그러니까 10배 정도, 넓은 6배 정도 넓은 지역인데 순식간에 먹다 보니까 증시가 전쟁이 장기화되지 않겠네? 2차 세계대전까지 비화되지 않겠네? 라고 생각하면서 훅 올라왔고요. 그 기대감이 오늘도 아마도 수도를 빠르게 탈환하면 쭉 갈 거고요. 그러지 않는다면 뭐 이런 흐름을 좀 예상해 볼 수 있겠죠. 저희가 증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전쟁 발발 시 10% 정도 하락 가능하다. 저희가 금리 인상발 악재로 감안하면요. 여기까지가 13%였습니다. 많이 빠졌어요. 저 같은 경우도 어제 시가에 굉장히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욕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가 어제 오히려 빚내서 투자해야 된다. 감히 말씀드리건대 빚내서 투자해야 되는 수준이다 라는 말씀드렸고 지금 하루 만에 6%가 올라왔습니다. 이게 레버리지 효과를 탔으면 최대 25%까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도 키예프가 어떻게 탈환되는가에 달려있고, 키예프가 러시아의 수도가 아니 그 우크라이나의 수도가 지속적으로 함락되지 않고 유지가 된다면 조금 어렵게 증시가 또 갈 수 있겠다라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이거는 저희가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더 보고 결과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 보겠고요. 저는 바로 추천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